아니 얘들아, 나 오늘 칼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 천안에 진짜 유명한 칼국수 가게가 있거든요? 그 테이블 이렇게 있으면 창 쪽을 보고 먹었어요. 창 쪽을 이렇게 보고 혼자서. 왜냐면 이렇게 안쪽에 앉으면 그 앞에 사람들이 추워가지고 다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었거든? 그 사람들을 보면서 <laughs> 이렇게 먹어야 되는 그게 부담스러운 거예요. 자랑 좀 하지. 오른쪽에 가족들이 이렇게 안, 그 막 먹고 있었거든요? 앞에 아우디가 대져 있었어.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바깥을 볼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공용 킥보드 있죠? 공용 킥보드. 젊어 보이는 한 고등학생 아니면 이십 대 초? 남녀가 둘이서 하나를 타고 쌩 오는 거야. 주차돼 있던 아우디를 팡! 박는 거야. 그때서 내가 먹고 있었잖아. 내가 이렇게 먹다가 어! 이랬어요. 제가 진짜 육성으로. 그래서 어! 이래가지고 내 옆에 있던 가족들도 이렇게 이렇게 본 거야. 옆에 이제 가족 단위로 왔으니까 그 가족들은 그 사고를 보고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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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이제 말을 한 거죠. 아이고 아우디 박았네 이러면서.
야. 추가 반찬.
제가 여기 있었고 그 가족 테이블이 여기 있었고 진짜 완전 구석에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었거든요. 거기 부부가 이렇게 밥을 먹고 있었는데 흰색 아우디예요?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가족들이 먹다가 어? 어, 네. <laughs> 근데 그 얘기를 듣고 그 와이프분이랑 그 남자분이 에? 이러고 나와서 창밖을 딱 봤는데 킥보드 넘어져 있고 아우디 범퍼에 막 검은칠돼 있고 이래가지고 그 부부가 이러고 보고 있는 거야, 둘이서 가지고. 근데 어떡해. 아, 나 진짜 꿀맛이 아니라 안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그 겉절이를 집으려고 그 와중에 조용히 이렇게 젓가락을 겉절이에 갖다 댔는데 갑자기 뒤 아저씨가 아이씨 이러면서 나가는 거야. 그 뭐 이러고 이 상태로 굳어있는데 내 눈앞에 이제 그 아저씨가 나와 있는 게 보이는 거야. 그 남편분만 나갔거든? 그 사람들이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. 그 사람들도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을 거야, 밖에서 그 추위에서. 와이프분이 그 칼국수에 손도 안 대고 이러고 계시. 우리 그 나랑 그 가족 테이블 있죠? 갑분싸 돼가지고 가족분들 계속 대화하면서 드시다가 그 이후로 말 한마디 안 해. 호로록 소리밖에 안 났어.
야.
어쨌든 그랬었다는. 음.
야, 근데 치토스는 공장이 어떻게 생겼을까? 어떻게 생겼길래 이런 모양으로 제각각으로 나오지? 그러니까 기계가 하면 일정하게 돼야 되는데 존나 지 맘대로잖아, 나.
Even though so many of us eat them, how many of us really?
와, 이거 봐. 다 지 맘대로 생김.
The Cheeto Extruder is so top secret.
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뽑아내는 건데? 아니, 뽑아내는 걸 안 보여줌? 아, 진짜 top secret이라고? 아니, 자르는 게 뭔데 팝시크릿이야?
As cornmeal mixes with water,
와, 뭘까 대체? 어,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길래 이렇게 제각각으로 생기지?
치토스의 모든 것.
오렌지색 가로치즈를 시즈닝하여 마무리함.
안 나오네. 와, 진짜 커팅은 안 알려주네?
핑크색이 왜 돼지예요? 와, 민팡님 정보추 오죠. 네? 어? 치토스 이렇게 뽑는다고? <laughs> 잠깐만, 나 너무 상상도 못한 방법이라서 지금 어이없어. 하지마, 근데 치토스 아, 이래서 다 지 맘대로 생겼구나. 그러니까 민팡 이거 어떻게 짜신 거예요? 조회수 심지어 육십칠 회야. 근데 나 약간 예전에 제 친구 중에 되게 날씬하고 마른 친구가 있거든요. 근데 걔가 콘칩을 되게 좋아했어. 그래서 나 그때 당시에 뭔가 나도 콘칩 좋아하면 좀 날씬해 보이려나? 그런 이상한 망상에 빠져서 콘칩 별로 안 좋아하는데 헐, 나 콘칩 개 좋아하잖아 이러면서 먹었음. 근데 개웃긴 게 걔는 밥 대신 콘칩, 콘칩 먹는 애였고 나는 밥 먹고 콘칩 더 먹는 애여, 또 먹는 애여가지고 나는 계속 살찜. 오히려 찜. 그건 그냥 돼지 아니에요? 무슨 뜻이죠? 음, 아, 소문이가 참. 소문이 내가 유튜브에 안 다뤘나? 소문이가 누구냐면 근데 나 토요일에 소개팅한다 수고. 크크, 이번엔 진짜다 이 멍청한 솔로 새끼야. 에? 이거 다 다른 거임. 이 새끼가 여자 만나려고 진짜 진짜 오랫동안 꾸준히 노력했거든요. 이거 다 다른 소개팅이에요. 폭풍전야. 니들이 허접한지 우리가 허접한지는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. 몇 번을 해! <laughs> 이게 아마 소개팅 실패하고 와서 그런 걸걸? 믿기 힘들겠지만 어제 소개팅 가입. 어? 괜찮아. 내 타입 아니었어. 어. <laughs> 언니, 저 미성년자예요. 혹시 소개팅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 어? 은별아, 소개팅 성공하면 크게 한턱 쏠게. 와. <laughs>
저때 짤들 은별이 앞머리만 봐도 다 어느 정도 텀이 있는 시간대인 게 개웃김.
그래! 내, 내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. <laughs> 이게 다 꾸준히 이랬다니까, 얘가.
그래서 여태까지 안 쏘신 거지?
어, 아니요. 놀랍게도 솔로 탈출했어요. 그래서 표정 이거 근데 날짜 뜨나? 야, 이천십삼 년 칠월 십팔 일, 이천십삼 년 팔월 십 일, 구월 삼 일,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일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 일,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 일. 와, 얘는 칠월에서부터 십이월까지 <laughs> 오 개월 동안 소개팅을 몇 번 해본 거야. 인간 틴더. 야, 근데 너네 연애 시도를 꾸준히 하고 연애도 하는구나. 결혼한 친구도 있고. 진짜 날 역캠으로서 보는 게 아닌 건가? 여자친구랑 같이 서커스 보는 느낌으로 제 유튜브를 본다고요? 아, 잠깐만, 나, 나 저, 저 채팅 붙이면 순간 뒤통수가 너무 아팠어. 짜증나가지고. 아, 개같네. 야!
이쁜 은별이에요.
요즘 몰랐는데 그 주파수 같은 게 있대. 그러니까 주파수 자체를 처음 한 건 아니지. 근데 약간 뭐 뭐라 해야 될까? 어, 막 무슨 막 돈이 잘 벌리게 하는 주파수, 막 유사과학처럼 진짜 있어. 근데 난 막 전남친 돌아오게 하는 주파수, 막 차은우 되는 주파수 있음? 야! 그런 게 있겠냐? 장원영 되는 주파수는 있더라. 얘들아, 새겨들어. 장원영 얼굴 뺏는 주파수다. 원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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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영. 아니, 댓글이 존나 웃겨. 봐봐. 아, 원영이는 뭔 죄냐 진짜. 그렇잖아. 장원영 뭔 죄야. 본인 얼굴 뺏는 주파수라니. 뺏기면 어떡해. 그리고 진짜. 원영님은 보호 주파수를 틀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향이 안 갑니다. 그럼 못 뺏는 거 아닌가요? 제 노하우라 담긴 부분이 <laughs> 어려워요. 사귀는 건 없나요? 그건 유료.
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영상이 끝났답니다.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